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 오늘 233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제 윤 대통령이 유엔에서 기조연설을 했죠. 뭐 환경 문제, 기후 문제, 그다음에 무슨 뭐 정치 외교 분야, 특히 이제 부산 엑스포 유치도 굉장히 또 옆에서 지원하면서 많이 각 분야에 대해서 많은 분야에 대한 연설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외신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번에 윤 대통령이 러시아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했습니다. 여기 제목 보시는 것처럼 provocation, 도발이라는 표현을 이번에 썼거든요. 예, 그 러시아가 북한과 이제 무기 거래를 한다면 그래서 그 부분을 외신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외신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내 신문은 아니고요. 자, 해외 외신 기사를 이제 그대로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South Korea Yoon tells 말하기를 UN that Russia helping North Korea. 자, 북한을 돕고 있는 러시아는 would be 뭐가 될 것이다? Provocation, 이 도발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굉장히 강력한 언사를 했죠. 자, 내용 같이 보실까요? South Korean President 윤석열 has said, 자, 말하기를 that if Russia helped, 만약 러시아가 돕는다면 North Korea, 그 다음에 help 다음에 목적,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아시죠? Enhance its weapons program. 예, 무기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걸 돕는다면, 근데 그것이 in return for assistance예요. 뭐뭐의 assistance의 뭐의 대가로서죠. 근데 뭘 위한 assistance냐? For its war in Ukraine. 오케이. 여기서의 전쟁에서 이걸 돕는 거의 대가로 예, 무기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걸 돕는다면 it would be a direct provocation, 직접적인 도발이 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And 서울과 its allies, 그 동맹국은 would not stand by. 영어 stand by가 가만히 있는 건데 idly가 중간에 낀 거죠. 가만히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표현이겠죠. Would not stand idly by, stand by idly. 자, 지금 그 외신 보니까 요 표현을 공식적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연설을 한글로 했는데 그 영어 번역본은 각 외신 기자들에게 배포는 되고요. 네, 거기 아마 이렇게 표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In a speech on Wednesday, 자, 수요일 날 연설에서 to the annual high level, 누구에게 향한 연설이냐면 annual high level UN General Assembly가 high level, 자, 고위 UN General Assembly가 UN 총회죠. 매년마다 열리는 총회의 한 그런 수요일 연설에서 윤 said 말하기를 such a scenario, 그러한 시나리오는 would threaten, 위협을 줄 것이다. The peace and security of, 자, 평화와 안전에 위협을 주는데 of 첫 번째 not only Ukraine but also South Korea. 이거 양쪽에 걸리는 거죠. 우크라이나와 한국뿐만 아니라 한국의 평화와 안전에도 커다란 위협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Yoon made the comments. 자, make comment. 이번 언급을 했다. Just as 바로 뭐가 했냐면 as North Korean leader 김정은 returned to 평양. 자, 정은이가 북한 평양으로 돌아가자마자 곧바로 했습니다. From a 6-day trip to Russia. 러시아 6일간의 여행 이후에 돌아가고 나서 곧바로 이번에 언급을 했죠. He 컴마 찍고 나온 동격. 이것은 his longest foreign travel as a leader. 현재 김정은으로서 외국에 공식 방문했던 일정 중에 가장 긴 그런 기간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during Kim's visit 동안에 the two countries said 말하기를 they discussed boosting their defense ties. 김정은 방문 기간에 러시아와 북한 두 나라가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은 토의했대요. 토의, discuss는 타동사로서 뭐뭐를 토의하다 혹은 한국말로 뭐뭐에 관하여 토의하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discuss about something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Discuss가 타동사거든요. 그러니까 discuss는 그냥 about가 아니라 곧바로 목적어 나오는 거예요. 자, boosting their defense tie가 양국의 국방에 관련된 서로 간의 동맹, tie, 서로 간의 연합을 더욱더 강화하는 것. 이거를 토의했죠. 그러나 didn't disclose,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Any specific steps, 구체적인 스텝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Foreign experts speculate, 외국 외교 전문가들은 speculate 추정하기를 the two countries가 컴마 찍고 컴마 찍으면 이건 중간 삽입이죠. 둘 다 이게 삽입이니까 이건 동사가 아니라 꾸며주는 말밖에 안 되죠. Locked in 어디에 묶여 있는 confrontations with the West. 자, with the West가 바로 서방 세계 얘기하는 거죠. 서방 세계와 confrontation 갈등 국면으로 현재 locked 딱 묶여 있는 이 두 나라가 were pushing 밀어붙이고 있죠. To reach arms transfer deals. 영어에 arms transfer deals가 무기 서로 간에 transfer 교환해주는 거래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런 거에 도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 중이라는 얘기죠. In violation of는 뭐뭐를 위반하면서 UN Security Council Resolution, UNSC 많이 했죠. UN 안전보장이사회라고요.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안 이거를 위반하면서까지 무기 거래를 현재 밀어붙이고 있다라고 speculate 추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In separate report, 자, 각각의 보고서에서 North Korea's official Korean Central News Agency가 북한 중앙 TV 있죠. 걔네 하나 있죠. 말하기를 Kim's train이 crossed the border river on Monday morning. 월요일 아침에 예, 국경강, 압록강 쪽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쪽을 넘었고요. And Kim was greeted, 환영을 받았습니다. By the ardent, 열렬한, 열렬한 지지자 뭐 이런 거 있죠. Ardent cheers of a huge crowd. 예, 엄청난 관객들, <laughs> 예, greet 뭐 받았다고 합니다. 예. 웃겨가지고 얘기를 못 읽겠네요. At a 평양 Rail Station. 자, 거기에서 Tuesday evening 했습니다. 자, 얘들이 좀 독재 국가를 하려면 좀 세련되게 하든지 이 수준을 못 벗어나네요. 그러니까 지금 결국 우리는 진짜 정말 이게 진짜 양아치 애들을 정말 수준 낮은 애들이랑 우리가 지금 대화를 하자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자, 정원이 이 무기 개발을 요거를 이제 지금 러시아로 넘기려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North Korea's nuclear missile programs는 were not only an existential threat to South Korea, but a serious challenge to peace in the Indo-Pacific region and across the globe, Yoon said on Wednesday. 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북한의 핵, 그다음에 미사일 프로그램은 were not only A but also B가 되겠죠. An existential, 현재 존재하고 있는 기존의 위협일 뿐만 아니라 to South Korea, 남한의 위협일 뿐만 아니라 but a serious challenge, 심각한 도전이다. To 누구에게? Peace in the 인도 태평양 지역의 심각한 도전이고요. And across the globe가 전 세계를 통해 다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
라고 윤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요 얘기를 강조해서 요걸 좀 강조한 것 같아요. 저 이태릭 잠깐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연설문 그대로 이제 딴 거죠. It's paradoxical that a permanent member of the UN Security Council, entrusted as the ultimate guardian of world peace, would wage war by invading another sovereign nation and receive arms and ammunition from a regime that blatantly violates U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he said. It's paradoxical. 참으로 모순적인 거다. 자, 뭐가 모순적이냐? A permanent member가 바로 상임이사국을 얘기하는 거죠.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그 다음에 컴마 찍고 컴마 찍고 요건 삽입이에요. 그러니까 상임이사국이 would wage war 한다는 것 자체가 예, 역설이란 뜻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인데 근데 entrust as, entrust가 신뢰하다 뜻이니까 신뢰하다, 뭐뭐로 신임을 받다. Ultimate guardian of world peace, 전 세계 평화의 궁극적인 guardian, 하나의 첨병으로서 예, 신뢰를 받고 그거를 임명받고 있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영구 멤버가 전쟁을 일으키다니 이건 모순 아니냐 이거죠. 영어에 wage war가 전쟁을 일으키다의 공식적인 표현이에요. wage war. 네, by 뭘 통해서? invading another sovereign nation. 야, 이게 바로 우크라이나전 얘기하는 거죠. 다른 주권 국가, sovereign nation, 주권 국가를 침략함으로써 and 그다음에 receive arms and ammunition. 이거 receive가 동사 원형이니까 지금 여기 눈에 보이셔야 됩니다. 막 하는 게 아니라 동사 원형이니까 would 다음에 첫 번째 wage war 한다는 것이 첫 번째 동사고 두 번째 receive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고 and receive arms 받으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would, 예, ammunition, 이게 arms 무기와 ammunition은 정확히 탄환이죠. 그 총알 이런 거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된다는 얘기죠. From a regime 국가로서 국가로부터. 근데 that 어떤 국가냐? Blatantly violate UN Security Resolution이 UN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안을 blatant가 뻔뻔하다는 뜻이고 노골적이라는 뜻이거든요. 뻔뻔하게 이것을 위반하고 있는 그런 국가, 북한을 말합니다. 걔네한테 무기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더라고. 굉장히 이 정도면요. 이게 욕한 건 아니지만 아주 그냥 대놓고 얘기한 거죠. 야, 안전보장이사회 이사국이 안전보장을 하는 걸 담당하는 이사국이 전쟁을 일으키고 무기를 받아? 전쟁하려고? 이 말이 돼? 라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요건 잘했네요. 네, 이런 거 깔 땐 까야 됩니다. 자, Seoul and Washington have expressed concern. 자, 한국과 미국은 걱정을 표시해 왔다죠. 뭐에 대해서 걱정이냐? 뭐뭐라는 걱정, 동격이죠. 뭐뭐라는 걱정이냐? 러시아가 could be trying to acquire ammunition. 자, 탄환, 폭탄, 폭약을, 그러니까 포탄이죠, 한마디로. 포탄을 acquire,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From North Korea. To 뭐 하기 위해서? Supplement. 예, stockpiles thinning. 영어의 stockpile이 재고거든요. thin이 그 빼빼 마른 거 얘기하는 거니까 stockpile thinning이 재고의 소진을 말합니다. 재고 소진을 supplement 보충하기 위해서.
As a result of war in Ukraine의 전쟁 결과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재고가 점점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북한으로부터 이걸 받으려고 하고 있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걱정을 표시했습니다. While 동시에 평양은 seeks 뭘 추구하고 있냐? Technological help, 기술적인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For 뭘 위해서? Its nuclear and missile program. 이거 좀 광범위하게 얘기했지만 결국은 인공위성 이번에 그 우주센터 방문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인공위성 발사 기술, ICBM 기술의 완전한 그 기술 이전, 이걸 완성하기 위한 러시아랑 손을 잡은 건 아닌가 이렇게 해서 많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If North Korea acquires the information and technology, 자, 이런 거를 만약에 얻는다면, 이건 내 기술이긴 기술인데 necessary to enhance its, 그다음에 WMD가 weapons of mass destruction, weapons of mass destruction, 대량 살상 무기란 뜻입니다. 대량 살상 무기의 capability 역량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그런 정보와 기술을 acquires, 현재 시제를 써서 미래 표시하는 얻는다면, 근데 in exchange for 이거 유명하죠. 이거 그냥 그 보고 이해하는 걸 뛰어넘어서 할 줄 알아야 돼요. In exchange for 뭐뭐에 대한 대가로서. In return for랑 비슷하죠. In exchange for 뭐뭐의 교환의 대가로서. 자, supporting Russia를 제공 돕는 교환의 대가인데 with conventional weapon 재래식 무기죠. 그러니까 북한이 러시아에 주는 건 깔끔하게 폭탄 제공하겠다, 탄환 제공하겠다 그거거든요. 예, 이런 것을 얻는다면 the deal 이번 거래는 will be a direct provocation 직접적인 도발이 될 것이다. Threatening 위협하고 있는 the peace and security 평화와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of not only Ukraine but also Republic of Korea 아까 나온 얘기죠. 이것을 위협하고 있는 직접적인 도발이 될 것이다 라고 윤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The Republic of Korea together with its allies and partners 동맹국 partners 국가와 함께 will not 또 나왔죠. stand idly by 이 표현 계속 절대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Any activities assisting North Korea weapons program 북한의 weapon 프로그램을 돕고 있는 어떠한 행동도 are banned 금지되고 있죠. Under UN Security Council 현재 UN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에서는 모든 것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And 푸틴은 had said that 이렇게 말했죠. That 러시아는 컴마 찍고 one of the five permanent members of the Security Council 안보리의 다섯 개 상임 이사국 중에 하나인 러시아는 would never violate anything 어떤 것도 위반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일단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기를 구입을 일단 안 할 것 같이 얘기를 하는데 모르죠. A South Korean presidential aide rejected this. 자, South Korean presidential aide니까 대통령 측근들이죠. 주변 사람들, 측근들은 rejected this. 이 모든 것을 거절했다, 인정하지 않는 거죠. 뭐라고 말하면서 saying South Korea가 had been 지금까지 과거보다 더 전부터 과거까지 had been watching 봐왔지 않냐. Military transactions take place. 여러분 watch가요. 지각동사예요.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엔 동사 원형이나 ing죠. 이게 take place 원형은 문법 때문에 나온 겁니다. 지금까지 watching 봤다. 뭐가 military transaction, 무기 거래가 take place는 발생하다 뜻 아니겠습니까? 발생하다, happen, occur. 발생하는 걸 봐왔다. For several months 동안에 발생하는 걸 봐왔다.
지난 몇 개월간 이런 것이 계속 발생하는 거 우리는 지금까지 목격해 왔어, 이 자식아. 뻥치지 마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Prior to the summit. 이번에 정은이랑 푸틴이랑 정상회담하기 이미 prior to 전부터 둘 사이에서 이미 우리는 봐왔다라고 얘기하면서 절대 이 사실을 믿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외신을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제가 그 연설문 전문을 한번 영어로 한번 번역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전문은 소개보다는 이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좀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야기가 외신에서 이거 관련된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강한 어조로 푸틴을 저격을 했습니다. 외교적으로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세게 나가기는. 자, 과연 어떤 외교적인 사태가 또 한반도 그다음에 주변 동북아시아에서 벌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신문 읽어주는 쌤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